안녕하세요. 전유진 가수님을 응원하는 트롯공주 유진이 채널입니다. 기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이천이십 년 칠월 구일 업로드한 전유진 가수님이 부른 엄마의 노래가 칠백만 뷰를 기록했습니다. 대단합니다. 삼월 육일 토요일 시간별 기록 추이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. 오후 여덟 시 이십팔 분 육백구십구만 구천칠백일 뷰, 여덟 시 사십 분 육백구십구만 구천팔백십육 뷰, 여덟 시 사십이 분 육백구십구만 구천팔백육십삼 뷰, 여덟 시 사십구 분 육백구십구만 구천구백십육 뷰, 오후 여덟 시 오십일 분 칠백만 사 뷰를 기록했습니다. 엄마의 노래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 구일 일 주년 기념으로 천오백만 뷰를 기록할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주세요.
와, 잘한다.
잘한다 진짜.
말로 다 할까요?
아, 이게 트로트죠. 아, 어, 폭발적입니다. 네네.
비워요.
이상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기쁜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